페루의 수도 리마에서 남쪽으로 약 400km 떨어진 사막에 우리의 상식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놀라운 유적이 있습니다. 바로 나스카 평원에 펼쳐져 있는 나스카 지상화인데요. 땅에 그려져 있는 100에서 300m 정도의 거대한 그림과 기하학적인 무늬들을 보면 정말로 외계인이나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한 초고대 문명이 실제로 존재했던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나스카 문명과 기원전 300년 전에 그려진 이 그림이 현재에도 선명하게 남아있는 지리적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카 문명은 흔히 남미 하면 떠오르는 잉카 문명 이전에 존재했던 문명입니다. 이들은 기원전 700년경에 피스코 부근에서 발생했던 피라카스 문명의 기술과 전통을 이어받아서 자신들만의 예술세계를 펼쳤다고 합니다. 이러한 나스카 문명을 세상에 널리 알리게 된 것이 바로 나스카 지상화라고 하는 거대한 그림들인데요. 1930년대 페루 남부 지역을 운행하던 비행기 파일럿에 의해서 최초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고대 나스카인들은 왜 이렇게 하늘에서만 볼 수 있는 그림을 그렸을까요? 학자들은 이를 천문학적인 용도나 제사에 연관되었을 거라고도 하고, 또는 고대 페루인들의 삶과 죽음에 관한 암호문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비행이 가능한 생명체가 만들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의견을 뒷받침할 만한 유물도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나스카 그림 부근 무덤에서 발견된 직물을 조사해본 결과 오늘날의 낙하산보다도 더 정교한 소재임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증거가 당시 외계인의 존재 유무를 떠나서 우리에게 신비로움을 전해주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땅 위에 새겨져 놓은 이 그림이 그렇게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고 오늘날까지도 남아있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태평양과 안데스 산맥 사이에 위치한 나스카 평원은 매우 건조해서 강수량이 1년에 10mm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 평원의 흙은 흰색이었는데 반면에 그 위를 덮고 있는 자갈은 검붉은 색이라서 위에 있는 자갈을 치워내기만 하면 선명한 흰색 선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사막의 매우 건조한 기후와 선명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지질 환경, 이 두 가지 요소가 겹쳐져서 나스카 지상화가 오늘날까지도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도로 건설 등을 이유로 지상화가 많이 사라져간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도마뱀 모양의 지상화를 보면 허리 부분에 도로로 인해서 끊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부정부패가 넘쳐나는 이 나라에서는 땅을 멋대로 팔아대고 온갖 사업 비리가 벌어져서 관광업을 무시하는 터라 벌어지는 일이라고 하니까 안타까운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나스카 지상화와 그것이 오늘날까지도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리는TV였습니다.